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설날 이전까지 관재구설을 조금 더 신경 쓰고 생길 수 있는 띠와 그리고 월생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원아씨입니다.
어, 선생님께서 오늘 또 주제를 또 이 정해주신 게 관재구설을 조금 조심해야 되는 이런 분들이 있다고.
음, 이거를 사실은 다른 컨텐츠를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를 저도 경험했고, 그리고 또 이게 관재구설이라는 게 나쁠 수도 있지만은 꼭 나쁜 것도 아닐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컨텐츠를 정했다 생각하거든요.
음, 음,
지금도 보면은 바깥에 저희 신당 앞에 경찰차가 서 있습니다.
음,
좀 유별나다면 유별날 수 있고 오바스럽다 오바스럽다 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어제 저녁입니다. 어제 저녁에 저한테 문자가 카톡이 한 통 왔어요. 저희 업무폰에. 근데 그분이 사실은 그 전날에도 저를 아십니까?
음,
이렇게 카톡이 왔거든요.
음,
그런 단순한 저희가 카톡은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외면을 좀 한 상태였는데, 그 다음날 저녁에 제가 퇴근하고 나서 저녁에 한 일곱 시, 여덟 시 거의 다 됐을 쯤에 카톡이 왔더라고요. 어, 선생님, 소원아씨 집 앞에 어, 탑 있는데 거기에 담뱃불을 붙여놓고 갔으니까 뭐 혹시나 몰라서 연락드려요. 이렇게 문자가 온 거예요.
음,
근데 정말 저희 신도님들이나 저희 손님들 아실 거예요. 여기 완전 산골은 아니지만 약간 골목 끝이고 개발 제한 끝이고 외곽지이기 때문에 더 이상 길도 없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가로등도 없고 해서 약간은 보면은 조금 외지거나 무섭다고 느낄 수 있는 터전이기도 하거든요.
음,
근데 그런 식으로 문자를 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가 산 밑이다 보니까는 다 나무예요.
음,
풀나무. 근데 누가 무식하게 담뱃불을 붙여놓고 갔다고 연락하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이분 성향도 이상했던 것 같았고, 그리고 불이 날까 봐 너무 무서워서 가면서 일단 경찰서에 연락을 했어요. 왜냐면은 씨씨티비가 있어 돌려보니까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앞에서 불, 담뱃불을 피는 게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불이 나거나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경찰 연락을 드렸는데, 본인들이 여기 앞으로 관리를 잘하겠다 하고, 그분이 행동한 거는 제가 무섭거나 불편함 느끼면 그것도 스토커라고 하더라고요. 또 그 전날에 저희 제자분들이 선생님 오후 세 시쯤에 누가 선생님 신당 계속 보고 왔다 갔다 하신 분이 계셨어요. 혹시 그분 아닐까요? 하고 또 씨씨티비를 돌려보니까 그분이 또 계속 빤히 보고 사진 찍고 왔다 갔다 하는 보이더라고요.
음,
제가 이 말 하는 이유는 무당인 저도 이천이십오 년에 사고 관재 구설이 있는 해입니다.
아,
어, 사실은 관재구설이라는 게, 어, 경찰이나 법원에 그리고 사람끼리 구설을 말하는 건데 제가 잘못한 건 사실은 없어요.
그렇죠.
근데 내 팔자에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경찰과 연루가 되고 이런 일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어저께 자식기도를 하고 있는데 할머니가 됐다, 액땡 끝이다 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올해 나는 구설이 있어야 됐고 어차피 올해 난 좀 시끄러워야 됐고 법이든 뭐든 문서다 시끄러워야 되는 운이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게 내 마지막 관재구나. 그리고 내가 어차피 제 운에선 시월 달부터 저도 괜찮아지기 때문에 더 이상 걱정할 건 없구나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근데 물론 누가 밤에 왔다 갔다 하는 건 사실은 좀 무섭습니다.
음. 아, 그렇죠.
이 컨텐츠를 준비한 이유가 뭐냐면은 내 사주팔자 속에 관재구설이 들어있거나 송사 시비가 들어있다면은, 어, 조심도 하셔야 되겠지만은 꼭 그게 나쁘다 생각하지 마시고 들이 부딪힐 건 부딪히고 가면은 없을 거다, 풀릴 거다도 하나의 답이다 말씀드려요.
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설날 이전까지 관재구설을 조금 더 신경 쓰고 생길 수 있는 띠와 그리고 월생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띠는요, 당연히 범띠입니다.
음.
<laughs> 일단 저도 범띠이기 때문에 팔십육 년생이시고요. 그리고 음력입니다. 생일은 팔월생, 칠월생이세요. 요런 분들은 올해 내가 딱지라도 하나 끊기셔야 되세요. 관건역에 뭔가 내가 날라오거나 문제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조심하시고 혹시나 가다가 내가 뭐 카메라에 찍혔다 그러면은 이것 또한 내가 겪고 넘어가는 일이다 하고 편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음.
구십팔 년생이십니다. 무인생이시고요. 사월생과 시월생이라 하시거든요. 돈의 구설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돈 구설이라면은 요즘 완전 보이스피싱, 원치 않게 내가 연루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잘못된 그 계좌 이체, 어, 그거 항상 신고를 해주시고요. 지갑에 돈 많이 놓고 다니지 마세요. 내가 지갑을 잊어버리거나 하면 그것도 구설이잖아요. 그래서 돈의 구설을 좀 조심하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숭이띠입니다. 요거는 공사 년생이시고요. 갑신생 스물두 살이시고요. 생일은 일월과 삼월에 태어나신 분이세요. 이분들은 똑같이 말하자면 사고예요. 어, 사고가 나는데 내가 운이 좋으면은 남이 나를 들이받거나 운이 나쁘면 내가 들이박을 수가 있는데 조금 돈이 나갈 수 있는 사고기 때문에 조금 뭐 비싼 차를 들이박는다거나 비싼 뭐 물건이 깨진다거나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음.
팔십 년생이십니다. 팔십 년생이시죠. 경신생이시고요. 이분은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관재구설 걸려있으면 빨리 해결하세요.
음.
왜냐면은 요게 올해 안에 관재구설을 해결해야 그 다음 해가 좋기 때문에 뭔가 분쟁 중이야. 근데 아직도 합의를 못 받거나 타협을 못 봤어. 그러면은 조금 내가 손해보더라도 어차피 끊어내는 게 가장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빨리 타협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오십육 년생이시고 병신생이십니다. 칠십 세거든요. 사월생과 팔월생인데요. 여분도 똑같이 건강과 돈입니다. 조심해야 될 거는 여분들이 십일월, 십이월에는 수술 같은 거 하지 마세요. 내가 병원에 고치러 갔다가 의료사고나 몸이 아프거나 돈 잃고 건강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월을 잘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은 뱀띠입니다. 십삼 년생이시고요. 열세 살인데 이분을 왜 넣었냐면 이월 칠월생이신데요. 사고, 조금 높은 데서 추락하거나 떨어지거나 좀 이런 사고의 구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는 높은 곳을 좀 조심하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육십오 년생이고 일사생이시고요. 육십한 살. 그리고 월생은 삼월, 구월, 십일월이거든요. 똑같이 요번도 사고세요. 내가 하는 것보다 우리 교통사고 아니면 남의 타인한테 부딪히는 거나 이런 사고수가 많이 들 수가 있거든요. 이미 걸려있는 관재는 빨리 끝내시고 혹시라도 내가 재수가 없어서 관재가 들었다 하더라도 아, 내 팔자에 어차피 관재가 들었으니 액땜했다 생각하고 너무 가슴에 담아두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소원아씨 다음 편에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